안녕하십니까. 경기도교육청 학부모심의협력과 주무관 최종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복 블라인드 심사 연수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교복 블라인드 심사의 정의 및 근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의는 교복 규격 심사 시 교복 업체명이 노출될 수 있는 설명회를 실시하지 않고 교복 업체명과 업체 표시 문양이 표시되지 않은 제안서와 교복 견본품만 가지고 품질 심사를 하는 것입니다. 근거는 교복 학교 주관구매 가이드북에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 브랜드를 배제하고 품질만 가지고 심사를 하는 것입니다. 2020학년도부터 의무화되었습니다. 다음은 교복 견본품 사진과 제안서의 사진입니다. 모든 학교들이 같진 않겠지만 견본품을 지금 보시고 있는 사진처럼 마네킹에 입혀서 오는 경우도 있고 옷걸이에 입혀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안서는 업체가 제출하는 것으로 각자 자기 사업에 대해서 필요한 추가적으로 제출해야 될 서류들을 포함해서 제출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교복 제안서 및 견본품 1차 점검입니다. 업체 제안서 및 교복 견본품 접수 시 점검했던 사항을 재점검하는 것으로서 제안서상에 업체명, 업체 로고, 주소, 전화번호, 연혁 등입니다. 이 부분을 업체명의 제안서상에서 삭제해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입찰 공고된 품목과 일치하는지 여부도 확인하고 타 업체 견본품 제출 여부도 확인하고 견본품의 업체명, 업체 로고, 태그 등 확인을 해야 됩니다. 다음입니다. 투찰 업체 간 교복 견본품 교차 점검이 있겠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상대 업체 견본품을 블라인드 처리 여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보통 업체명, 로고, 태그 등 서로 교차 확인을 하게 됩니다. 타 업체 견본품 제출 여부 확인, 교차 점검 후 확인표에 서명토록 협조 요청합니다. 유의사항으로서 업체 간 마찰 우려가 큰 경우 시차를 두고 교차 점검을 실시토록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이 교복업체 교차 점검 사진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서류가 보이는데요. 이 부분이 서로 점검을 하였다는 교복업체 교차 점검 확인표입니다. 교복 블라인드 심사 준비사항 최종 점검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업체 제안서 및 교복 견본품 블라인드 처리 사항을 최종 점검하는 단계로서 학교에서 하게 됩니다. 등록부, 선정평가표, 평가시 안내사항 준비, 현관 발열 체크 작동 유무 확인 및 해당일 인원 배치, 심사장소 안내 및 물품 준비, 심사장소 방역 물품 준비 및 자리 배치 시 거리두기 실시, 선정위원회 위원 및 해당 업체 참여 안내. 자, 유의사항입니다. 업체 견본품과 제안서가 일치되지 않도록 영문이나 숫자 등으로 무작위로 부여하게 됩니다.
다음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이 교복 블라인드 심사 처리 및 위반 사례로서 방금 왼쪽 사진을 일단 보겠습니다. 왼쪽 사진은 바지, 즉 바지의 단추를 블라인드 처리한 실제 사례입니다. 오른쪽을 보시겠습니다. 오른쪽은 교복 자켓의 상표를 블라인드 처리한 상태입니다. 블라인드를 심사 시 이 부분이 확인되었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이 부분 말고도 수없이 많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다음에 위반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지금 셔츠 블라우스 카라깃에 보시면 격자무늬 패턴이 있습니다. 지금 이 격자무늬 패턴이 특정 업체를 특정할 수 있는, 지칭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블라인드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오른쪽 사진에 보시면 이 부분도 지금 상의가 두 벌이 보이는데요. 두 벌마다 다 이 격자무늬 스타일이 다릅니다. 따라서 이 격자무늬 스타일을 보고 특정 상표를 유추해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블라인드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교복 선정위원회 블라인드 심사입니다. 첫 번째로 블라인드 심사 취지를 안내하고, 두 번째로 심사 시 유의사항을 안내합니다. 유의사항으로는 업체 설명의 미실시, 평가위원 간 협의 금지, 심사 시 손소독 및 마스크 착용, 거리두기 실시 등입니다. 다음으로 선정평가표, 평가 내용 및 배점 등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주의할 점은 제안서를 참고하여 평가해야 하는 경우 제안서에 포스트잇 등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미리 표시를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블라인드 심사를 실시합니다. 교복 담당 선생님은 평가의 공정성 확보를 위해 평가 참여를 금지합니다. 다음으로 비밀평가 실시입니다. 문의가 있을 시 담당 선생님이 도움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평가위원들이 내용을 이해하고 평가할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심사평가표 접수 및 확인입니다. 평가표상 평가위원 서명, 평가 점수 이상 유무, 미평가 항목 유무 등을 확인합니다. 다음은 교복 적격업체 선정평가표의 주요 개정 사항입니다. 우선 용어 순화 및 수정 및 단순화를 하였고 양식을 신규로 추가하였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양식 신규 추가 부분인데요. 자, 여기서 개인정보 보호 관련 및 유의사항 안내 처리대장 서약서 신규 탑재를 하였고, 다음으로 입찰 참가 독려 안내문, 품목별 가격 표시 안내문, 추가 구매 관련 안내문이 있습니다. 입찰 참가 독려 안내문은 업체 간 경쟁을 촉진하기 위함이며, 품목별 가격 표시 안내문은 학부모님들이 교복 품목별 가격을 업체 사업장 내에 방문하시거나 또는 홈페이지를 통해 가지고 본인께서 추가로 구매할 셔츠라든가 바지의 품목별 가격이 얼마인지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하는 부분입니다. 추가 구매 관련해서도 추가 구매가 가능하다는 안내문을 발송하도록 하여 학부모님들께서 추가 구매하는 데 불편함을 감소시키도록 노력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국산 섬유 제품 인증 여부입니다. 여기에서는 원단 원산지 증빙을 추가로 제출받도록 하였으며 가격의 적정성 항목을 주관적 평가에서 객관적 평가로 수정 이동하였고 평가 비율을 상승하였습니다. AS 점수 배점은 15점에서 5점으로 변경되었고 총 객관적 평가가 30점에서 45점, 주관적 평가가 70점에서 55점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주관적 평가에는 블라인드 심사의 적절성 신규 추가가 되었고 가감점 항목에 추가 구매 부분 신규 추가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객관적 평가 부분이 높아지고 주관적 평가 부분이 점수가 살짝 떨어졌는데요. 그 이유는 가격의 적정성 부분에 있어 가지고 이 부분을 객관화시켜서 점수화를 함으로써 보다 경쟁하고 객관성 있는 부분들을 배점 처리하기 위함입니다. 자, 다음으로 교복 적격업체 선정 평가표를 보시겠습니다. 지금 옷감의 재질, 교복의 완성도, AS 계획 부분이 있습니다. 옷감의 재질은 마찬가지로 실제 직접 견본품을 만져보시고 촉감이나 질감, 구김, 신축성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교복의 완성도 부분에 있어서는 바느질의 꼼꼼함, 단추, 지퍼의 견고함, 마감 처리의 완성도, 요요단의 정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AS 계획을 보시면 여기에서는 무상 AS 의무기간, AS의 편의성, AS의 내용 등이 해당됩니다. 자, 다음에 보시고 있는 소비자 불만 사항에 대한 처리 계획인데요. 이 부분에서 2번의 파란색 부분과 3번의 재고 확보 방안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이 부분이 요즘 들어 가장 문제시되고 있는 부분으로 2번 같은 경우는 업체 불친절 영업행위에 대한 처리 방안을 업체 스스로가 대책과 계획을 세워가지고 옴으로써 학부모님들 또는 학생, 교복선정위원회에서 평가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3번을 보시면 재고 확보 방안이 있습니다. 이것은 즉 추가 구매에 관한 사항으로 학부모님들께서 1학년뿐만 아니라 2학년, 3학년들이 필요에 의해서 추가로 교복을 구매할 때 판매 거부를 한다거나 또는 재고 부족으로 인해서 교복을 구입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 경우에 대해서 사업자가 직접 대책을 세워서 계획표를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꼼꼼하게 평가를 하시고 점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비자 불만 처리 계획과 블라인드 심사 적절성이 있겠습니다. 소비자 불만 처리 계획은 제품 하자에 대한 교환 등 하자 보상 및 소비자 불만 사항 처리 방안의 적정성을 보시고 점수를 배점하시면 되겠고, 이번에 새로 들어간 블라인드 심사의 적절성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앞서 설명하였듯이 블라인드 심사를 위한 견본품 제출 시 특정 상표를 의심할 수 있는 패턴, 무늬, 단추, 사업장의 주소, 옷걸이, 상표 노출, 느슨한 가림 테이프 등 이 부분을 보시고 관련 사진을 보관해서 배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2021학년도에 또 신규 추가된 부분으로서 교복 추가 구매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학생 학부모들이 교복을 개별적으로 또는 전입생이 발생해서 추가적으로 구입하고 싶어도 업체에서 재고가 부족이다 또는 우리 업체는 더 이상 판매를 하지 않겠다 등 여러 가지 불편 요인으로 인해서 교복을 구매하기 어려운 사정이 생겼기 때문에 이번에 선정평가표에서 가감점 항목에 추가가 된 것입니다. 이 부분은 첫 번째, 학교 운영위원회, 학부모회, 학생회에서 관련 사항이 공식 안건으로 채택된 경우, 두 번째, 경기도교육청, 교육지원청 신문고를 통해 민원인의 자녀가 당해 학교에 재학하고 판매자가 추가 판매를 거부한 사실관계가 확인된 경우, 이 경우에 건당 배점을 하게 됩니다. 네, 다음 블라인드 심사 실제 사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사진이죠. 자, 블라인드 심사 시에는 대화가 금지되고 있는 건 알고 계시고, 두 번째 사진을 보겠습니다. 이 사진도 마찬가지로 블라인드 심사 사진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담임 선생님이 블라인드 심사를 시작하기 전에 교복 담당 선생님께서 잠시 설명하는 사진이 되겠습니다. 교복 선정위원회 평가 결과 작성 및 내부 결재입니다. 이 부분은 학교에서 하는 부분으로 블라인드 평가 결과 내부 결재를 하고 계약부서로 결과를 통보합니다. 계약부서에서는 1차 규격심사 결과 최종 확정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블라인드 심사 관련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도교육청 학부모 시민협력과 주무관 최종원이었습니다.